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왜 이 현장을 서둘러 촬영하고 여러분께 가장 먼저 보여드리는지 그 이유를 직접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부천 삼정동 현장들 중에서 가장 큰 실평수와 최고의 구조를 자랑하며 최근 가격 인하까지 단행되어 그야말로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정남향 집에 무려 3개의 베란다에 버금가는 공간, 그리고 주부님들의 로망인 보조 주방까지, 여기에 초중고 모두를 품은 최고의 학세권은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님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최고의 입지 조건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갖춘 집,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현재 한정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계약하시는 모든 고객님께 드리는 파격 혜택 놓치지 마세요. 두 가지 프리미엄 혜택 중 원하시는 하나를 선택하세요. 첫 번째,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해드립니다. 복잡하고 번거로운 입주 준비 저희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두 번째, 백화점 상품권 200만원을 선물로 드립니다. 새 출발에 필요한 물품을 백화점과 이마트에서 구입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구경만 하셔도 고객님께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늦은 시간 상담도 가능합니다. 밤 10시까지도 상담 가능하오니 지금 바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전화번호는 010-3911-7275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부천 신축 아파트는 대로변 코너에 자리잡아 사방이 탁 트여 있어 모든 세대가 밝은 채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주변에 유해시설이 전혀 없어 자녀들이 안전하게 통학하며 조용히 거주할 수 있는 최적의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재래시장, 식자재마트, 공원 등 생활 편의시설도 완벽하며 경인고속도로 부천 IC가 5분 거리에 있어 서울 강서권으로의 출퇴근도 매우 용이합니다. 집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현관은 깔끔한 화이트 톤 신발장과 일괄소등 스위치로 편의성을 더했으며 슬라이딩 중문이 소음과 단열을 완벽하게 차단해줍니다. 현관을 지나면 온 가족의 웃음이 넘쳐날 넓은 거실이 펼쳐집니다. 4인 가족도 여유로운 크기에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정남향의 눈부신 채광이 하루 종일 집안을 따스하게 감싸줍니다. 거실과 이어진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로 효율적인 동선을 완성했고 창문이 있어 환기도 걱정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보조 주방인데요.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춘 팬트리 역할까지 해내 주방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넓은 거실 욕실은 샤워부스는 물론 욕조를 놓아도 충분할 만큼 여유로운 공간을 자랑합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까요? 킹사이즈 침대도 거뜬한 넓이에 시스템 에어컨과 파우더룸까지 완비된 완벽한 부부만의 공간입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은 크기가 비슷하고 모두 넓어서 자녀들 각자의 방으로 꾸며주기에도 손색이 없으며 각 방에 발코니가 있어 세탁실과 수납 공간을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는 장점까지 갖췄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인 다용도실까지 마련되어 있어 계절용품이나 잔짐을 보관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드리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